역시 예상대로 개처맞네요. 코인도 그렇고 코인바이오 지수가 다 이렇게 빠지고 있죠. 이런 식으로 빠지고 이렇게 빠지고. 자, 주식도 보면 역대급으로 지금 빠지고 있어요. 코스피 빠지고 코스닥 빠지고. 자, 미장도 보면 all blue다. 와, 미쳤네. 테슬라 녹아버리고 엔비디아 녹고 아마존 터지고 삼성전자 아, 지금 개작살 나고 있고 애플 좀 빠지고 그냥 다 빠지고 있어요. 나스닥도 빠졌고, 그쵸? 이렇듯 칠월에 좋은 흐름을 좀 만들어 줬잖아요. 일시적으로 정치적 흐름으로 만들었죠. 그러니까 이제 팔월은 핑계를 대면서 빼겠죠. 그쵸? 조심합시다, 우리 모두.